오늘부터 열왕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열왕기를 시작하자마자 9월 달부터는 우리가 80일 성경 통독을 또 하기 때문에 열왕기가 시작하자마자 아마 중간에서 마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열왕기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냥 쉽게 왕들 그런 말입니다. 왕들의 이야기. 그러니까 왕들의 이야기가 쭉 기록되어 있는데 열왕기 상하에 대한 이 책은 원래 한 권으로 되어 있었던 책인데 이 열왕기 상하가 지금 둘로 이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자에 대해서 누가 지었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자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기록한 연대가 언제냐 하는 기록한 연대에 대해서도 사실은 불명확한 그러한 연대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그러나 이 열왕기서를 기록한 목적은 분명합니다. 열왕기서를 기록한 목적은 뭐냐? 왕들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그거거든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그래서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왕들은 잘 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왕들은 망하게 된다. 결국 국가의 흥망성쇠, 왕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 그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열왕기서에 나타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1장의 말씀은 다윗이 나이 늙었습니다. 나이 70이 돼서 몸이 따뜻하지 않은 그런 때가 되어니까 누가 후계자가 될 것이냐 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당연히 후계자가 될 네 번째 사람인 아도니야가 스스로 후계자가 되었다. 왕이 되었다. 그런데 그 일에 대해서 제지하고 나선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나단입니다. 나단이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약속과 위배됩니다. 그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시기로 했는데 하나님의 약속과 위배됩니다. 결국 그 일로 인해서 다윗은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고 그리고 아도니야는 스스로 왕이 되었다가 스스로 내려오게 되는 상황이 되고 말았다. 이 이야기가 바로 1장에 나타난 말씀입니다. 그러나 1장에 나타난 말씀, 짧게 말씀을 드리면 몇 가지 중요하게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말씀들이 있습니다. 1절부터 4절에 나타난 말씀 보니까 다윗이 나이 늙어서 그의 몸이 따뜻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의 몸이 따뜻하지 아니하니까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고 그래서 처녀를 구했는데 그 처녀 수넴 여자 아비삭을 통해서 그의 몸을 따뜻하게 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통해서 잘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무엇라고 말씀합니까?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도다.
외부에서 아무리 우리를 따뜻하게 하려고 해도 외부적인 따뜻함은, 환경적인 그 따뜻함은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죠. 나이가 들면서 때로는 어떻습니까? 몸이 따뜻하지 않은 사람은 어떻습니까? 늘 발이 시렵잖아요. 늘 손이 시렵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피가 뜨거워야 되는데 피가 뜨겁지 않으면 아무리 양말을 신어도 외부적으로 따뜻해도 그래도 발은 늘 시렵고 손은 시렵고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는 거죠. 우리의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이 교회 환경이 좋다고 해서 신앙생활이 따뜻한 것 같죠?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은 내 안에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속사람은 날로 새롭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속에서 따뜻해져야 돼. 속에서 뜨거움이 있어야 돼. 우리의 속사람을 따뜻하게, 우리의 속사람을 뜨겁게 하는 게 뭐냐? 그게 성령의 역사고 그게 은혜예요. 한마디로 은혜가 떨어지면 아무리 외부 환경이 교회가 어떻고 뭐 교회가 교육도 잘하고 교회가 뭐 이것저것 막 이야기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건 잠깐 따뜻한 것 같은데 늘 손이 시렵고 늘 발이 시렵고 몸이 이불을 덮어도 따뜻한 여자가 곁에 있어도 솔로몬 이 다윗 왕의 몸이 따뜻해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벌을 쏘여 보니까, 왕벌을 쏘이니까 손이 뚱뚱 부면서 열이 얼마나 나는지, 그냥 얼음을 가져다가 여러분들 손에 5분 올려놓아 보십시오. 그런데 속에서 열이 나기 시작하니까 얼음주머니를 가져다가 밤새 올려놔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열이 식지를 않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 은혜 없고 성령의 불이 없는 사람이 아무리 외부적으로 따뜻하게 해보려고 해도 결국에는 소용이 없는 일이에요. 그게. 그래서 늘 성령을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은혜를 은혜를 받으려면, 성령의 불을 받으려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은 불 지키는 역사야. 불이 내 안에 있어도 거기에 계속 불이 탈 수 있도록 나무를 올려놔야 되는 것처럼, 기름을 부어야 되는 것처럼, 그래야 그 불이 꺼지지 않고 계속 타오르는 거지. 그거를 전혀 제공하지 않고 내가 그저 가만히 있어도 성령은 내 안에서 꺼지지 않고 계속 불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마음속에 있는 불씨를 잘 살리세요. 하나님의 은혜의 불씨를 살리고 성령의 불씨를 잘 살리십시오.
두 번째는 아도니야를 보십시오. 아도니야는 당연하다고 여깁니다. 지금 아도니야가 당연하다고 여길 수밖에 없는 것이 첫 번째 암논은 죽었죠. 둘째가 길르압입니다. 그런데 길르압도 아마 일찍 죽었을 것이라고 그렇게 학자들은 봅니다. 세 번째가 압살롬입니다. 그런데 압살롬도 아버지에게 반역했다 죽음을 당합니다. 그러면 네 번째가 누구냐면 아도니야예요. 당연한 거야. 순서적으로 생각하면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것이 그냥 당연한 일이에요. 아도니야가 왕이 되는 일이 당연하게 여겨진 것은 아도니야 스스로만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군대 장관 요압이 볼 때도 당연한 거야. 아, 이제 다음 순서는 아도니야다. 제사장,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 제사장이 볼 때에도 여호야다가 볼 때에도 당연한 거예요. 그것이 이 제사장이 볼 때에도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사장이 볼 때에도 당연한 그런 이 일에 대해서 그는 당연하게 여겼는데, 요압이 볼 때도 아비아달이 볼 때에도 아, 그 사람은 당연해. 근데 백성들이 볼 때는 어떻습니까? 백성들이 볼 때도 그거 당연히 왕이 될 사람이에요. 심지어는 성경 말씀에 그것을 뭐라고 이야기하냐? 그거 준수한 사람이다. 왕이 한 번도 어찌해서 그렇게 했냐 이렇게 섭섭하게 이야기해 본 적이 없는 바른 생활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보면 그냥 당연히 순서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삶을 살면서 잘 기억하십시오. 아무리 당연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당연한 것 같은데, 이 사업이 망할 리가 없는데 안 돼요. 시험에 합격할 것 같은데 안 돼요. 당연한 것 같은데. 왜 당연한 것 같은데 안 됩니까? 당연한 것 같은데 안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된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데 그것을 오늘 5절 말씀에 그때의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 이르기를, 스스로 높였다. 바로 그거예요. 당연하게 스스로 높여봐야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게 교만이에요. 교만. 삶이 무너지는 이유가 뭡니까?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 된다. 바로 그거거든요. 교만이 멸망의 선봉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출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손 아래 겸손하라, 때가 되면 저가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는데, 지금 이 아들을 보십시오. 이 아들을 생각을 하면 아도니야는 분명히 아직 다윗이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폐물로 여겨요. 아버지를. 아버지가 허락을 하든지 안 하든지 그 상관없어요. 내가 스스로 왕이 되면 되니까. 아버지에 대해서는 그냥 죽을 때만 기다리는 폐물 정도로 여기는, 아버지를 모욕하는 일이죠. 현재 왕을 모욕하는 일. 바꾸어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일, 살아계신 하나님을 폐물 정도로, 하나님하고는 아무 상관도 없이 하나님이 허락을 하든지 안 하든지 그건 상관없이 내가 스스로 높여서 내가 그게 당연하게 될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결코 인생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러나 모든 것이 아무리 내가 그저 왕의 허락 받지 않아도 폐물처럼 여겨도, 요압이 자기를 돕고 아비아달이 자기를 도와도 백성들이 자기를 따라도 그래도 왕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웠다 한마디 하면 다 끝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결정하시면 끝나요. 하나님 결정하시면 아무리 내가 될 것 같이 하고 내가 그게 당연하게 여기고 그렇게 될 거라고 믿어도 하나님이 아니시면 아닌 거예요. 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 이유가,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땅에서 아무리 그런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 가서 섰을 때에 하나님이 넌 아니야 그러면 끝나는 거야. 이 세상 부귀영화를 다 누리고 모든 것을 다 갖는 것처럼 내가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산 것처럼 여겨도 마지막 하나님 앞에 가서 섰을 때에 하나님이 넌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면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 젊었을 때, 네가 살아있을 때 너희의 심판자, 창조자를 기억해라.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 그 나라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함에. 마지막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고 따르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는 게 뭡니까? 오늘 나단이 밧세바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네가 낳는 아들, 밧세바를 통해서 낳는 아들을 왕으로 세울 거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다윗이 나이 늙어가면서 아마 그 일에 대해서 다윗도 정신이 흐려졌나 봐요. 나이가 늙어가면 왕권 이양을 바로바르게 했으면 큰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텐데 다윗이 그 일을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밧세바를 통해서, 나단을 통해서 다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밧세바를 통해서 낳은 자를 왕으로 세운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무슨 연유로 아도니야가 왕이 됩니까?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다윗이 순서가 누가 순서든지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을 왕으로 세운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야 될 또 한 사람 기억해 보십시오. 이삭은 어떻습니까? 복중에 아이들이 있을 때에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겨야 하리라. 그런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겨야 하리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삭은 버렸어요. 그리고 이삭은 에서에게 장자로 기름을 부으려고 했어요. 이 일로 인해서 그 가정이 어떻게 되는지, 지금까지 그 역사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십시오. 바로 그런 일들입니다. 이게 옳으냐 틀리냐, 인간적인 생각으로 합리적이냐 아니냐, 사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면 그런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한마디로 패가 갈라져요. 패가 갈라지는데 어떻게 패가 갈라집니까? 한쪽은 사람들이 아도니야 편에 서 있어요. 이 아도니야 편에 서 있는 사람은 군대 장관 요압, 제사장 아비아달. 그런데 군대 장관 요압도 하나님의 말씀을 몰라요.
그때 당시에 제사장 아비아달과 사독이 있었던 이유가 뭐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학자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마 사독은 아비아달 밑에 있었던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 보면 원래 아론의 아들이 아론의 아들 가운데 이다말이 있어요. 이다말. 아론의 아들 가운데 이다말이 제사장인데 이다말의 아들들은 전부 놉 땅에서 다윗에게 칼을 줬다. 그 제사장 가문이 멸절을 당해요. 그런데 그때 살아남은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여기 본문에 나타나는 이 지금 제사장이에요. 아비아달. 그런데 사독은 누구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사독은 아론의 아들인 엘리아살의 아들이에요. 엘리아살의 후손이에요. 그러니까 엘리아살의 후손인데 사독은 원래 사울에게 속해 있었던 제사장이에요. 그런데 사울에게 속해 있었던 제사장이 사울이 죽자 그 나라를 다윗에게 돌리려고 애를 쓰던 사람이 누구냐면 사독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이 지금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에 옮겼을 때에 하나님의 궤를 한쪽은 지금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이라고 이야기하는 기브온의 회막이 그냥 한마디로 기브온의 산당식의 성막이 있었을 거라고 그렇게 봐요. 그리고 하나는 하나님의 궤가 지금 여기 와 있는 예루살렘. 그래서 둘이 하나는 예루살렘에 하나는 지금 기브온에. 그래서 기브온에 있었던 산당에 있었던 제사장이 누구냐면 사독이라고 보는 거예요. 왜 솔로몬이 기브온에 가서 1000번제를 드렸을까? 이렇게 이야기할 때 아마 사독이 그곳의 제사장이었을 것이다. 아비아달은 예루살렘의 제사장이었는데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할 때에 그래서 아비아달은 거기에서 왕을 추대하는 사람이 되었을 거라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게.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지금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할 때에 부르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솔로몬도 부르지 않았죠. 나단도 부르지 않았죠. 사독도 부르지 않았죠. 뿐만 아니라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 가운데 지금 요압을 대신한 사람이 있는데 그게 누구냐면 브나야예요.
브나야도 부르지 않았지. 그러니까 왕의 사람들은 여전히 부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되는 게 바로 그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에 대해서 포기하는 사람들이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우리 편이야, 이게 아니고 히브리서에 나타난 말씀처럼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들은 안 돼. 저 사람들은 그냥 하나님 편이야. 저 사람들은 왕 편이야. 저 사람들은 우리가 불러봐도 안 돼. 이렇게 이야기하는, 한마디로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냐? 이렇게 이야기하면 진짜 그리스도인은 세상이 포기하는 사람들이에요. 저 사람들은 우리가 부르면 항상 우리 편이야. 이게 아니고 세상이 저 사람들 안 돼. 저 사람들 하나님밖에 모르는 사람들이야. 이런 사람들. 뒤에 나타나는 36절 말씀 보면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내 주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오며. 아멘. 그렇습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할 겁니다. 하나님의 생각도 하나님의 뜻도 바로 그걸 겁니다. 우리는 그 뜻대로 그냥 아멘. 우리는 그것을 지켜서 행할 겁니다. 브나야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그게 세상 사람들이 볼 게 당연하게, 아, 이제 순서가 당연하게 아도니야지, 이렇게 따라가는 게 아니고 여전히 우리는 그냥 하나님 편이야. 우린 다윗에게 속한 사람들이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이게 바로 신앙이라고요. 그게 코로나 상황에서 스스로를 잘 생각해 보세요. 뭐가 신앙인지. 코로나 상황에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정말 세상을 품으려고 하고 있는 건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렇게 말하는 세상을 품고 구원하기 위한 건지, 아니면 저 사람들은 늘 우리 편이야. 아, 저 사람들은 안 돼. 저 사람들은 하나님밖에 없어. 어느 쪽인지 스스로를 잘 생각해 보세요. 그게 신앙이란 말이에요. 신앙은. 오늘 하루도 또 말씀 한번 열왕기상 1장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한번 또 하나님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여러분들 또 들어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식지 않는 열정되게 해 주옵소서. 겉사람은 낡아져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롭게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는 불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던 것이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라는 것도 깨닫게 해 주옵소서. 지금 이루어지는 일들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참새 한 마리가 팔리는 것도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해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게 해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무엇라 말하든지 세상 사람들이 저 사람들은 우리 편이야가 아니라 저 사람들은 하나님 편이야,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야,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참된 신앙으로 살도록 도와주옵소서. 오직 여호와께 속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로 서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